여보세요?
예예예.
좀 전에 문자 주셨지요?
아 예. 예예예.
아 예. 어 제가 저 뭐 한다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예 미안합니다. 지금 전화 주셔 가지고 안 돼서 문자 보내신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laughs> 예예.
저 아니 지금 저한테 연락 주셨던 거 맞죠?
예예예.
동해에 계시는 선생님.
예예예.
예 괜찮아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
예.
제가 지금 통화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지금 음 한 번 더 이렇게 쓰신 거를 이렇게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지금 연세가 어떻게 몇 년생이세요? 그냥 몇 년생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육십삼 년생이에요.
아 육십삼 년생이시구나. 아직 연세 얼마 안 되셨네.
예. 아 예.
아 저희 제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거 미안합니다. 저기 어 신체 조건은 어떻게 되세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그냥 제가 한번 여쭤보는
예 일 미터 칠십 이고요.
아 백칠십 에 몸무게는 어느 정도 되세요?
예예. 육십일 킬로요.
육십일 킬로?
예예.
그러면 굉장히 좀 마르신 편이네.
예 조금 마른 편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여기 지금 계시는 데는 동해라 그러셨나요?
예예. 강원 동해요.
동해시. 그러면 어떤 일 하고 계시는데요?
예 제가 건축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건축업. 동해에서 건축업 하시구나.
예예.
예. 그러면 이시면은 저한테 이렇게 하고 싶은 얘기 뭐 있으시면 하시고요 지금 이렇게.
예 제가 예.
아니 지금 그냥 편하게요. 그냥 저를 그냥 형님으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오십육 년생이거든요.
아 예 그래 많은 선- 선- 선배님 되시네.
아 예.
<laughs> 예.
그러시니까 그냥 편하게 그냥 이렇게 그냥 동네 아니면 친구나 형하고 얘기하는 식으로다가 그냥 뭐 이렇게 밥 한 구 이렇게 드시면서 얘기하시거나 이렇게 편하게 얘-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
어 지금 술 담배는 어떤 식이에요?
예 그 제가 술은 쪼금씩 하고요.
아 술은 조금 하시고 예. 예.
예예예. 담배도 좀 한 한 병 정도.
조금이라는 건 어느 정도예요? 한 병 정도? 예 소주 한 병 정도.
예예.
예.
예. 담배도 좀 예 담배도 하루에 한 반 갑 정도 피워요.
담배는? 담배 반 갑 정도. 예.
예예예.
예. 그러면 어느 요렇게 하시고 지금 건축업 하신다 그랬잖아요.
예예.
그럼 건축업은 어느 정도 이렇게 저기 어 이렇게 동해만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전국 다니시는 거예요? 원래 건축업 하시는 분들은 많이 다니시잖아요.
아 제가 뭐 어 멀리는 못 못 못 나가고요.
예.
예 강원도에서만 이렇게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원래 고향이 그쪽이세요?
예. 예 원래 동해예요.
아 좀 사투리가 좀 그러신 것 같아 가지고. 어 예.
예.
어 그러시구나. 그러면 지금은 동해에 계시는데 인제 아파트 이런 데 계시는 건가요? 그쪽에는
아니 집은 아파트가 아니고요.
예.
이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아 빌라에 살고 계시고.
예예.
어 생활 뭐 경제적인 조건은 뭐 뭐 돈 걱정 안 하시고 이렇게 사실 만큼은 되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원하시는 스- 저기 만나고 싶으신 분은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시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제가 그 제가 메시지도 드렸지만은 예.
예. 내가 그걸 제대로 아직 숙지를 못했어요. 미안합니다. 예.
예예 괜찮습니다.
예.
어 제가 한 칠 년 전에 한 여자를 하나 만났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인제 그 참 뭐라 남한테 참 말하기 참 그 힘든 그런 제- 제가 겪었어요.
예.
그래서 모든 걸 인제 다 내려놓고
한국분 만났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국분인데 그 전라도 사신 예 전라도 사신 여자를 만났는데 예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인제 혼돈- 혼돈 되었어요.
아 한국 사람인데. 아 그러시구나. 예. 아 아이고 그러시구나.
예.
호되게 한번 좀 좀 정이 떴었겠네, 이 여자라는 어떤 거기에 대해서.
그래서 예. 예예.
지금 가 기본적으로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시는데 뭐 자제분 말씀 아 자제가 없으세요?
그래서 인제 뭐 자제는 없어요. 예 혼자 그 살고 있습니다.
원래 결혼은 하셨었을 거 아니에요.
예예. 한 이십 이십 한 오 년 전에 결혼을 한 번 했죠. 예 해 가지고 인제
인제 젊어서 결혼했다가 자제분은 없는 상태에서 이혼을 하신 거네.
아니요. 딸은 둘 이 있는데 이제 그 엄마가 데리고 가서
예. 아 딸이 딸이 둘 인 아 둘 있네요.
예.
예.
예예예.
따님이 둘 인데 아 결혼을 했어요?
예예예.
그래 따님이 있으면은 따님들은 한 번씩 볼 거 아니에요.
아니요. 연락 끊긴 지가 한 십 년 넘었어요.
아 따님들하고도.
예예.
아 그래 그 뭐 그냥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으로는 없는 거나 같다 이런 식이시네. 아 그러시구나.
예네.
그게 완전 혼자고 몇 년 전에 한 칠 년 전에 육칠 년 아 한 칠 년 그전에 예 팔 칠팔 년 전에 여자 한 분을 만났다가 굉장히 실망을 하고 많이 어려운 일을 겪으셨고 그러셨네.
팔 팔 년, 팔 년 전 팔 년 전이죠.
예.
예. 그래서 제가 뭐 당장 그 여자를 만나서 뭐 이렇게 뭐 합친다고 뭐 그런 생각은 쪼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예예. 지금은 이제 친구같이 만나다가 그냥 맞음- 발전이 되면은 예.
예 우선 좀 예. 서- 그래 마음이 서로가 들면은 예예 서로가 마음이 이렇게 맞고 음 서로가 뭐 이해해 주고 보듬어 줄 수 있으면 정도 되면은 뭐 어 같이 뭐 합쳐다 보면 합칠 수 있어요.
음. 예예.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뭐 결혼까지도 얼- 얼마든지 된지 아 뭐 되는 상황인데 일단 한번 돼 봐 가지고 상황을 보고서 맞으면은 그거는 맞습니다.
예.
뭐 처녀 총각도 다 만나 보고 맞아야 결혼하고 그런 거죠.
예.
예. 그러면 저기 거리는 어느 정도인 음 어떤 그런 건 있으세요?
예. 좀 가까우면 좀 좋죠.
가까우면 이제 한 번씩 편하게 만나실 수 있고 이러시기 때문에.
예예. 자주 이렇게 예 부담 없이 만날 수 있으니까. 또 거리가 너무 멀면은 좀 그렇잖아요.
예예. 예. 그렇죠. 건축업 하시니까 뭐 당연히 뭐 차라든가 뭐 이런 거는 뭐 걱정 없이 거기서 왔다 갔다 하실 거고.
예.
예.
예예.
어디 시간은 좀 있- 있는 편이세요?
예예. 시간은 좀 있는 편이에요.
아 시간이 있는 편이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이렇게 선생님 생활하거나 아니면 여자분의 뭐 어떤 원하시는 어떤 타입이라든가 경제적인 상황 요런 거 한번 뭐 그냥 편하게 말씀하세요. 그냥 동네 형하고 얘기하듯이 그냥 그러시면 돼요.
예. 뭐 경제적인 것은 뭐 제가 쪼끔 여유가 있으니까 뭐 그런 거는 따지지 않아요.
음. 예. 좀 음 솔직하신 여자분이 있으면 예.
그 예. 좀 좀 예 솔직- 예 솔- 솔직하- 예 솔직하면 돼요.
예. 솔직하고 욕심 없고 솔직하고라면 같이 살아가는 데는 같이 생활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 없다.
음.
뭐 예 그런 거.
예.
아 한번 호되게 한번 참 예 어려운 일을 겪으셨네요, 선생님이.
예예예. 예.
예.
그 제 저희 그 뭐 그동안 뭐 모아 놨던 재산 다 탕진했으니까.
아 그래 그 정도였어요?
예예.
몇 년이 그때 아까 오래 있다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
예. 한 칠 년 전에 그걸 겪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같이 있는 기간이 길진 않았잖아요.
예.
아.
한 일 년 사귀다 그랬으니까요.
아이고 그거 진짜 그거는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아까도 누가 뭐 이 보면은 뭐 "사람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러는데 꼭 여자가 남자 사기꾼만 있는 게 아니고 여자나 남자나 똑같아요, 사람은. 이렇게 진짜 잘 만나야 되는 것 같아요.
예. 무섭더라고요.
예.
아 그 저 그 뭐 가게고 뭐 아주 집이고 싹 다 다 넘겨 줬으니까.
어. 그래도 지금 생활하시는 건 괜찮으세요? 벌써 칠팔 년 되셨으니까 그때까지 아이고 또 고생 많이 하셨네.
예.
아이고 참. 예.
그래서 뭐 여자 만나기가 좀 좀 무섭고 좀 그래요.
겁도 나고 그러시겠다. 그러면 일단 만나시면은 만약 연결이 된다 하더라도 처음서부터 이렇게 약속보다는 사람 됨됨이 봐 가면서 만나고 고렇게 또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 고런 사람을 만나셔야 되겠네요.
음. 예.
저도 그런 쪽으로 한번 이렇게 신경을 한번 써 볼게요.
예예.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또 이렇게 어 만나시고 싶으신 분의 어떤 체형 이런 거 있으시면은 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선생님 자체가 백칠십 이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그냥 약간 마르신 편이고 그냥 평균 뭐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예 만나시고 싶으신 분은 어떤 타입을 원하시는지.
이거 뭐 너무 뚱뚱하는 건 저 저 싫고요.
좀 그렇죠. 예.
예예. 그리고 뭐 뭐 키하고 뭐 그런 거는 크게 저거 없어요.
예예.
제 욕심은 없고요.
그냥 착하고 솔직한 여자분.
그저 예. 예예예. 그런
그다음에 욕심 없이 돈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 정말 좋은 사람 만나서 편하게 어 그냥 생활하고 싶은 분 있으면은 거기에 맞춰서 선생님이 이렇게 목소리 들어보니까 선생님이 굉장히 또 차분하시고 굉장히 순수하신 것 같아요, 나이 들다 보니까.
음. 아 예.
예.
예. 좀 나 좀 착해 가지고 남한테 좀 많이 좀 당하죠.
그러다 보니까 또 그렇게 당하셨겠지.
예예.
예. 사람이 착한 것만 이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음.
그래서 아니 착한 게 나쁜 건 아닌데 너무 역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 가지고.
음. 음.
예. 또 또 부탁하시거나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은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 우선은 그 뭐 예 우선 그 뭐 술도 같이 하나 한 잔씩 나눌 수 있는 사람이면 좋고요.
아까 뭐 한 병이라고 그랬으니까 인제 담배 반갑 피우니까 담배 태우시는 분도 상관없어요, 그럼?
예예예. 예예. 상관없어요. 그건 먹는 음식인데 예.
예. 담배. 예. 그러면서 대개 인제 생활권은 동해니까 인제 그쪽에 가까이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 요렇게 연락 주시면 좋겠네요.
예. 꼭 예 꼭 예예.
예.
아무 그 부근 있으면 좋겠죠.
아 예예.
예. 강원도 내에서는 뭐 제가 뭐 다 활동하고 있으니깐.
예예. 예.
예. 고 정도 범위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한번 요렇게 해 가지고 더 이렇게 저한테 부탁 아 말씀 주실 거 있으면 나중에도 주시면 되고요.
예.
제 전화번호 구해 놓으세요. 저는 그 일상소식티비라 그래 가지고요. 그 노량진 수산시장 새벽에 나가 가지고 그거 시세 매일 얘기해 주는 사람이에요.
예예. 예.
그냥 그것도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요거 요렇게 해 가지고 이 목소리 영상 만들어 가지고 내보내도 상관없죠?
아 그러시고. 예예.
예.
괜찮습니다.
고렇게 할 거니까요. 또 이렇게 한 번씩 제가 필요하면 전화드릴게요, 선생님.
예예.
뭐 요 정도면은 더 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혹시? 상대에 대해서?
아니요.
없죠?
아니요. 예예.
있으면은 또 더 필요하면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예.
담배는 줄이실 수 있으면 아 담배는 끊으실 수 있으면 끊으세요. 나이 들고 나면은 담배 끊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겪어본 경험이에요.
예예예.
단 여기에서 전자담배는 절대 태우지 마세요. 냄새 안 난다고 그거 굉장히 안 좋아요.
예예.
제 주위에서 그런 걸 봤기 때문에 전자담배를 피우려고 그러면 이 담배를 그대로 이어가세요, 연초를.
음. 아.
예. 되겠습니까?
예예예.
예.
예.
감사합니다. 끊을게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